논리적 성향, 감성적 성향은 일주별로 구분 가능한가요? 그것도 되게 애매한 게 항상 논리적인 사람이 어디 있어요? 항상 감성적인 사람이 어디 있고. 그러니까 이렇게 주관적인 부분은 의미가 없어. 여기서 이제 ITMP님의 이 질문을 제가 받아가지고 성격론을 좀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질문은 좋으셨어요. 지금 우리 채팅창에서 말씀해주신 질문들은 다 좋아요. 제가 지금 약간 좀 화를 내고 업해 있는 거는 이 질문을 해주신 분한테 그러는 게 아닙니다. 혹시라도 오해하실까봐. 예, 관계없는 거고, 예, 원래 제 말투가 이래요. 좀 더 좀 강조하고 막 이렇게 하기 위해서. 이 성격론 있잖아요. 성격론적인 부분을 좀 더 얘기해드리면, 예를 들어서 내가 착하다, 못됐다 이런 건 성격이 안 돼요. 그리고 나는 다른 사람한테 배려를 잘한다 이런 것도 특별한 성격이라고 볼 수 없어요. 예. 그럼 진정한 성격은 뭐냐면 나의 어떤 성향이 내 현실의 미래에서 영향을 미쳐야 돼요. 현실에서 현재와 미래 또는 과거에 영향을 미쳐야지 그게 성격인 겁니다. 이해가 됐어요? 그러니까 내 과거, 현재, 미래에 영향을 주지 않는 성격은 그건 성격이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거는. 예. 그건 성격이 아니에요. 그건 누구나 갖고 있는 성품일 뿐인 거예요. 성격이 아니라 그냥 인간이면 동일하게 갖고 있는 그런 것뿐이에요. 예를 들어서 뭐 하나 일주를 얘기를 해볼까요? 무슨 일주 얘기할까요? 제가 찍는 것보다 그냥 채팅으로 얘기해 주세요. 어느 하나의 일주를 좀 일부 얘기해 드릴게요. 좀 예를 들어서. 아니 일주 말씀해달라니까 다 아무도 말씀을 안 해주시면. 아, 무신일주 2개 나왔으니까 무신 얘기해 드릴게요. 무신. 겹치는 게 무신밖에 없어 지금. 예, 무신으로 얘기해 드릴게요. 일단 무신일주 같은 경우는 제가 양준일도 얘기했잖아요. 무신일주 같은 경우는 항상 좀 다른 사람보다 그 유행이 빨라요. 유행이 빠른 성격을 갖고 있어요. 네. 그래서 신제품이 있으면 사고 싶어해. 네, 신제품이 있으면 사고 싶어한다. 물병은 신제품이 아니지. 핸드폰이 신형이 나왔어 하면 관심이 있고 사고 싶어요. 컴퓨터라고 하다든가 아니 그러면서 뭘 사고 싶다라는 관념 자체가 사실은 약간의 무력이라고 느껴질 수 있는데요. 아니에요. 그거는 사람들은 너무나 성격이라는 단순한 그걸 너무 단순하게 표현해요. 내가 이 신형 핸드폰을 사고 싶다라고 하면은 아, 저 사람 무력이 강한 사람이라고 생각할 거잖아요.
그게 아니라 그냥 신제품을 갖고 싶고 신기한 거를 갖고 싶은 것뿐인 겁니다. 그러면 이게 미래에 실제로 영향을 미쳐요. 영향을 미친다고요. 네. 영향을 미쳐, 미래에. 그 성격은. 왜냐면 당연히 미래에 영향을 안 미치겠어요? 나는 핸드폰에 굉장히 관심이 많아서 그래서 뭐 하는데, 그래서 직업을 대체적으로, 네, 그래서 대체적으로 직업을 좀 그런 광고회사라든가 이런 신제품과 관련된 거나 아니면 음악을 하는데 좀 더 좀 새로운 음악들을 많이 해요. 네. 그럼 병신일주의 얼리 어답터랑은 뭐가 다르냐? 직업이 달라요. 직업이. 병신일주들은 IT 쪽이라든가 이런 데에 많이 종사해요. 네. 그냥 직업적으로 똑같이 신제품을 좋아하는 건 맞는데 더 완전한 참신한 쪽은요, 음악이나 이런 쪽으로 가는 거예요, 아예. 왜냐면요, 음악이 왜 참신해요? 아니, 그 새로운 신디사이저 막 이런 막 그런 음악을 만들려면은 이렇게 막 있잖아요. 막 이렇게 해가지고 뭐 이제 막 뭐 올리고 내리고 막 이렇게 자꾸 막 만지고 막 컴퓨터 이게 신형이어야지 그게 되잖아요. 네. 그거 자체를요. 근데 병신일주들은 대체적으로 그냥 진짜 먹고 살고 돈 벌려고 IT나 이런 데로 좀 더 이제 직업을 좀 더 그런 쪽으로 가져가요. 그러니까 뭔가 신제품을 사는 거는 좋아하는데 그 물건을 막상 가져서 구하고 생각하고 느끼는 것도 다르다고요. 신제품을 샀을 때. 병신일주들은 아 이게 작동이 이렇게 돼가지고 막 이런 좀 더 이거 메커니즘적인 부분에 조금 더 관심이 많다 그러면 무신일주는 이 신제품에 대한 감성을 좀 더 느낀다고요. 그러니까 음악이라든가 이런 거는 아, 이 신제품을 사는 사람들의 마음은 어떨까 하면서 광고회사를 간다든가 뭐 약간 아니면 무신일주들은 옷에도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거든요. 아, 이 옷을 입는 사람들은 어떤 느낌의 관심, 어떤 느낌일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좀 더 감성적이에요. 무신일주들이. 그러니까 당연히 이 미래가 바뀐다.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게 아까 뭐라고 했지? 누가 성격? 이게 이 성격, 이게 진짜 성격이에요. 성격이 맨날 누구 잘 도와줍니다. 전 착합니다. 나쁩니다. 이거는 성격이 하나도 아니에요. 그거는. <laughs> 왜 그게 성격이 아니냐면요. 그건 되게 상대적인 거기 때문에 상대적. 나한테 나오는 게 아니에요. 상대방한테 나오는 겁니다. 왜냐면요. 불쌍한 사람을 마주하고 안 도와주고 싶은 사람이 어디 있어요.
그렇잖아요. 불쌍한 사람 보면 다 도와주고 싶지 않아요? 근데 중요한 건 눈앞에 불쌍한 사람이 없으면 안 도와주고 싶다라고 해야 되나? 도와줄 생각을 안 하잖아, 어차피. 그럼 그게 이 사람은 도와주는 마음이라고 볼 것 같아요. 얼마나, 그리고 상대방이 진짜 불쌍해 보이면 도울 거 아니에요. 안 불쌍해 보이면 안 도워. 그러니까 이거는 성격이 아니라는 거예요. 결국에는 굉장히 상대적인 거에 따른 얘기지, 나의 성격은 오로지 나한테서 나와야 됩니다. 나한테서. 네. 타인이 연관을 지으면 성격이 아니에요. 타인의 연관성이 있는 거는. 이해가 됐죠? 근데 자꾸 사람들은요, 타인과 연관이 있어서 그 상황에서 나오는 게 내 성격이라고 착각을 하는 거예요. 네. 그러니까 타인을 규정짓지 마요. 오로지 나한테서 나오는 것들이 내 성격인 겁니다. 그게. 그리고 중요한 건요, 이 병신일주나 아까 무신일주들 얘기했을 때 이 신제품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근데 중요한 게 저는 병신이나 무신일주인데 신제품 안 좋아하는데요. 이게 제일 최악이에요. 네, 최악입니다. 왜? 본인한테 나오는 건데 왜 안 좋아해요? 안 좋아할 수도 있어요. 왜? 가난해서. 가난해서입니다. 가난하고 돈이 없고 그거에 관심을 쏟을 시간이 없어서. 왜냐면 생각해봐요. 신제품을 보는 데에는 시간이 굉장히 자기가 검색도 해야 되고 찾아도 봐야 되고 아니면 주변에 뭐가 있어야 돼. 주변에서도 그거 쓰는 사람이 있어야 돼요. 어느 정도는. 그렇잖아요. 내가 집에 뭐 아무것도 없고 내 주변 사람들은 다 이거 옛날 구식 스타텍 이런 거 쓰는데 내가 시골에 박혀 있어가지고 뭐 볼 것도 없고 이러면요. 뭐 검색도 안 돼. 그러면 진짜 불우한 겁니다. 그거 관심 없는 사람이 잘 나간다는 건 있을 수가 없어요. 거의. 예, 있을 수가 없어. 없어요. 이게 가장 나쁜 겁니다. 원래는 그러면 내재돼 있어요. 이 성격은 근데 분명히 내재돼 있어요. 신제품을 좋아하는 성격 분명히 내재돼 있는데 현실적으로 내가 살 수가 없고 살 수가 없는데 어떻게 그걸 계속 쳐다보고 있어요. 그렇잖아요. 현실적으로 살 수가 없다. 그리고 부모님이 내가 이거 막 뭐 신제품 보고 있으면 맨날 부모님이 와가지고 맨날 이놈의 새끼 공부도 안 하고 막 이러면서 억압해요. 그런 거나. 그런 겁니다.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 성격이 안 나온 사람들 있잖아요. 이 성격이 안 나온 사람들의 특성은 나머지도 성격이 나머지 그러면 하나도 없어. 이 사람의 성격은. 네, 하나도 없어요.
제이케님, 성격이라기보다 개성이 더 맞겠네요. 아니에요. 이게 성격 겸 개성인 거예요. 성격 플러스 개성입니다. 그러면 성격이라는 것 자체가 원래는 정의하기가 어려워요. 성격이라는 건 정의가 없습니다. 원래. 이거 자체가 성격 플러스 개성이라는 게 같이 들어가 있는 거지 성격만 분리해서 이야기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나에 대한 성격은 그냥 타인이 자꾸 규정 짓는 거잖아요. 타인이. 그렇잖아요. 아니면 본인의 너무 주관적인 거라든가. 자기는 착한 사람이라고 얘기해도 주변에 하도 못된 사람도 있으면 못돼진다니까. 그럼 그게 성격이냐 이 얘기죠. 그럼 성격이 변했다라고 얘기하거나 막 말 그대로 막. 근데 사주에서는 그게 고정돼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야지 뭐 사주를 푸는 거지. 상대방에 따라서 계속 바뀌는 거면 사주가 뭔 의미가 있어요. 본능이라는 것 자체. 그렇잖아요. 상대방이나 환경에 따라서 막 수시로 바뀌는 거는 아니죠, 그게. 근데 아까 말한 이거 신제품 사거나 이런 것들은 너무나 현실적인 문제라고요. 내가 돈이 없는데 어떻게 사요? 그건 진짜 현실적인 문제인데. 이거는 진짜 현실에 대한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는 그런 거야. 그리고 중요한 게 이게 그것도 그러고 이런 것도 많아. 이런 거. 예를 들어서 외모 같은 것도 그래요. 외모. 사주에서 예를 들어서 뭐 여자를 밝히게 돼 있다. 남자를 많이 만나게 돼 있다. 이런 사주예요. 사주는. 근데 외모가 떨어져 너무. 외모도 떨어지고 매력도 떨어져요. 그럼요. 그럼 어떻게 될까요? 라고 많이 물어보신다고요. 사람들은. 어떻게 되냐고. 어떻게. 당연히 안 되는 거예요. 마음속에는 있어. 마음속에는 있어요. 항상. 아, 나 여자랑 진짜 한번 진짜 막 만나고 싶다. 나 여성분들도 아, 남자 막 만나고 싶다. 근데 이런 분들이 친구들이나 타인한테 얘기를 해요? 나 남자 좋아하고 여자 많이 만나고 막 그러고 싶다라고 얘기를 합니까? 안 한다고. 왜냐면요. 상대방도 이상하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예. 이게 안 한다고요. 그리고 항상 그게 아, 나는 그럴 수 없다라고 그냥 머릿속에 박혀 있잖아요. 박히잖아요. 그게. 근데 중요한 거는 마음은 똑같아요. 그러니까 사주가 동일하면은, 사주가 동일하다라고 하면은 마음은 똑같아. 발현될 수 있는 마음들은 다 동일합니다. 네, 동일해요. 근데 발현될 수 있는 마음은 동일하지만 이제 환경적으로 내가 이룰 수 없거나 뭐 외모라든가 어떤 부분에서 그렇지 않으면요, 그걸 숨기죠. 숨깁니다.
이게 오랫동안 숨기고 있어서 본인도 잊어버려요. 그래서 아까 말한 무신일주나 병신일주들이 신제품을 좋아한다 그랬잖아요. 분명히 이 사람들은요, 어렸을 때 7살, 8살, 10살, 뭐 초등학교 때요, 분명히 신제품에 거의 100% 관심이 다 있었어요. 다 있었어. 근데 크면서 이제 엄마가 맨날 때리고 그거 사지 말라고 그리고 관심 없어 해라 막 이러면서 혼내키면서 그게 사라진 겁니다. 네. 사라져요. 사라지는 게 아니라 덮어진 거지. 난 하면 안 된다라고. 그리고 어렸을 때 그 아까 외모적인 부분, 남자 여자 좋아하는 거 실제로 있지만 초등학교 때 그런 애들은 발현이 돼요. 일부 다 발현이 됩니다. 그러면서 커가면서 그게 덮어져요. 네, 덮어집니다. 근데 가지고 있다니까요. 이게 다 없는 게 아니에요. 왜냐면 말할 수가 없잖아요. 어떻게 말을 해 본인이. 신재윤님, 말하는 애들도 있잖아요. 있죠, 가끔. <laughs> 그거는 사주 자체가요, 약간 좀 뻔뻔하게 돼 있어야 되고, 약간의 좀 그게, 이거는 뭐 비하가 아닙니다. 또 괜히 비하. 약간 어려도 아줌마 아저씨 같은 성향이 있는 사주가 있어요. 네, 그거에 대해서 좀 부끄럽지 않아 하는 사주들이 있다고요. 그런 애들은 말을 하기도 하죠. 근데 대다수가 그런 성향이 없는 사람들은 이게 좀 그렇게가 안 되는 거죠. 그게. 그러니까 생각보다 그게 성격론은요 굉장히 섬세해요. 그리고 미래랑 과거, 현재 다 영향을 미치면서 나아가야지 이 성격론이 있는 거지. 예, 그냥 사소한 내가 뭐 누군가를 배려를 잘한다. 누군가를 배려 잘하는 건 성격이 아닙니다. 예, 크게. 그게 근데 성격이 될 수도 있을 때는 그게 내 미래에도 영향이 강력히 주어지면은 성격이 될 수 있어요. 근데 대다수는 누군가에게 배려를 잘해오는 미래에 영향을 줄 정도는 절대 아닙니다. 대부분의 사람한테는. 현재, 과거, 미래에서 누군가를 배려 잘한다. 이거는 별로 영향을 주진 않는다. 그렇게 삶에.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